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다른 한편으로는 야곱과 레위가 보호하고 있으며 하나님께서 위에서 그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가 통과해야 하는 이쪽과 저쪽의 성벽은 또한 그가 이스라엘을 지배할 수 없다는 것을 그에게 알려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양쪽에 기록된 율법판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곱과 라반이 결코 해를 입히지 않기 위해 세운 성벽의 나귀가 다다랐을 때 그녀는 야곱과의 계약을 어긴 것에 대한 처벌로 그 성벽에 발을 짚었습니다. 발람은 나귀를 똑바로 걷게 하려고 때려보았지만 나귀가 완전히 쓰러지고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자 격노하여 더욱 그녀를 때렸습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말을 하게 하셨는데 이 선물은 그녀가 창조된 이래로 가지고 있었지만 그때까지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나귀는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무슨 짓을 하였기에 네가 나를 이 세 번이나 때렸느냐? 나귀의 첫 번째 말은 발람의 주의를 이스라엘에 대한 그의 행위의 사악함과 무익함에 돌리기 위해 선택되었습니다. 세 번은 매년 세야 했습니다. 발락의 왕자들은 이 놀라운 기적에 크게 놀랐지만 나귀는 그녀가 말해야 할 말을 하자마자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방인들이 이 나귀가 살아있다면 그녀를 경배할까 두려웠기 때문이고, 둘째는 하나님께서 발람이 사람들이 그의 나귀를 가리키며 이것이 발람을 이긴 자이다라고 말하는 불명예를 당하지 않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악당의 명예를 아끼려 하셨다면 경건한 사람들의 명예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동물의 입을 닫으신 것도 인류를 배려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말을 한다면 인간은 그들을 자신의 봉사에 잘 사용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동물 중에서 가장 어리석은 나귀가 말을 하면 가장 지혜로운 발람을 당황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발람은 스스로 멸망에 이르게 된.
방금 일어난 양이가 거실로 나왔는데 집사가 보이지 않자 혼잣말로 투덜거리는 양이. 그러다 아무 생각 없이 뒤를 돌았더니 이제 밥을 먹을 수 있겠네요. 방금 일어난